3-12 치료 후 주의사항. 베라르AIT를 하는 중이나 치료 후에 효과를 유지하기 위하여 지켜야 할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다. 1. 귀감염 주의. 중이염이나 기타 청각의 이상 발생 시 조기에 치료. 2. 큰 소리에 노출 주의. 매우 큰 음악, 큰 소리가 나는 기계음, 갑작스러운 매우 큰 소리, 예상치 못하게 큰 소리가 돌발적으로 발생했다면 귀마개, 귀덮개, 손으로 청각을 보호해야 한다. 3. 헤드폰, 이어폰 착용 주의. 4. 이독성 약물, 내이신경 독성 약물 주의. 청각에 해로운 이독성 성분이 들어있는 약물은 청각기제를 손상하는 부작용을 유발하고 베라르AIT 결과에 좋지 못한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가능한 남용하지 않아야 한다. 이독성 성분은 귀감염 치료제, 피부약물, 안약 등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성분이 혈관 속에 흡수되어 청각기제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 아래는 대표적인 이독성 약물들의 목록이다. 5. 생화학적 불균형 유발 약물 주의. 일부 청각 과민성은 약물로 인한 생화학적 불균형 때문이다. 생화학적으로 변형된 청각은 베라르AIT로 개선되기 어렵다. 인공감미료는 청각 과민 및 이명을 유발할 수 있다. 항생제 처방 시 극히 민감한 청각은 효과를 상실할 수 있다. 항간질 약물의 부작용도 청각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마그네슘 결핍도 청각 민감성과 관련된다. 이런 경우는 마그네슘의 보충으로 해결 가능하다. 6. 점진적 효과 감소 요인. 베라르AIT 이전에 매우 민감했던 청각, 베라르AIT 후 헤드폰이나 이어폰 착용, 큰 소리에 노출, 기타 알 수 없는 요인 대부분은 추가적 베라르AIT로 해결할 수 있다.